그 큐키 수정하는 기능을 <laughs> 제가 다시, 다시 숙련해서 돌아왔는데요. 어, 예를 들어서 음, 한국인인데 니가 왜, 이거를 막 빨리 치다 보면 오타가 많이 나잖아요, 모바일에서는. 그래서 한국인인데 니가 왜, 여기서 지금 한국인인데 라는 부분이 한국인인제라고 잘못 쳤잖아요. 이거를 제가 이렇게 커서 찍지 않고 이렇게 친 상태에서 바로 바꿔볼게요. 여기서 제대로 쳐서 키보드를 위에서 아래로 당기면은 이렇게 바뀌어집니다. 이게 아마 뭐, 뭐 추측이지만 뭐 모음과 자음을 뭐 분석해서 그렇게 자-, 찾아가지고 수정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다시 돌릴 수 있어요. 거꾸로 아래에서 위로 하면. 어쨌든 위에서 아래로 하면 수정이 됩니다. 또 예를 들어서 니다웨라고 쳤어요, 제가. 아니 뭐 수정할 게 두 개가 있다. 아니 그냥 새로 해보죠. 예. 안녕하십니까, 이창민입니다. 이 정말 지금 빨리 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쓰, 어, 저기 그게 오타가 많이 났어요. 여기서 바로 제가 수정을 해볼게요. 위에서 아래로 바뀌었죠? 또 예, 큐키의 이게 핵심적인 기능인 것 같아요. 아까 <laughs> 제대로 설명드리지 못해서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예.